장비는 장비만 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진짜 좀 바쁠 때 내려서 도와줄 수는 있는데 그걸 좀 당연하게 생각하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장비기사가 좀 쉬고 있는다고 야 내려서 이거 옮겨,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 근데 그게 두 가지가 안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서론에 제 얘기를 조금 하자면, 장비 기사 탈 때 어쨌든 시작은 했으니까 끝까지 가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제가 판단해야 될 부분이 일단 돈벌이인데, 저도 처음에 조금 받고 일했었죠. 근데 계속 그 돈 받고 계속 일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월급 더 준다는 대로 이직을 하고, 월급 더 준다는 데서도 장비 기사로서의 맥시멈이 정해져 있거든요. 월급 맥시멈이 차주가 벌 수 있는 한계가 있고 굴삭기 기사가 벌 수 있는 한계 맥시멈의 월급이 있어요. 어쨌든 차주도 남아야 될 거 아니에요. 서로 상부상조하는 그 맥시멈이 있길래 그걸 깨닫고, 아 그냥 내가 하는 것만큼 벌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망하더라도 기사 타면 되지 않으면 그냥 좀 마음 편하게 시작했던 것 같아. 6W 살지 3W 살지 고민하다가 3W 하게 됐고, 3W 하면서도 맥시멈이 또 정해져 있어요. 그때 당시 하루 60만원, 일대가 60만원이었으니까 60만원 해봐야 하루 진짜 쎄 빠지게 일해봐야 60만원이고 한 달 일해봐야 뭐 누군가한테 큰 돈일 수 있지만 어쨌든 그 또 맥시멈이 정해져 있는 거야. 뭐 21일이라든 31일이라든 물론 일이 있는 가정하에, 그리고 수금이 잘 된다는 가정하에 그 단점이 또 있죠. 그런 단점들이 수금 안 될 수도 있고 일이 없을 수도 있는 그 단점이 또 있는데, 그걸 배제하고 그냥 번다고 가정했을 때 21일 일하면 하루 60만원씩 21일 일하면 1200에서 뭐 기름값 제외하고 뭐 이것저것 제외 화물차 유지비랑 뭐 이것저것 제외하면 800, 900 정도 남는데 그게 맥시멈인 거예요. 더군다나 그 돈 또 받을지 안 받을지 몰라. 다시 깨달은 게, 아 이걸 일을 맡아서 해야지 돈을 벌겠구나. 장비기사가 일을 맡아서 해야지 돈을 벌겠구나. 이렇게 생각으로 거기를 목표로 향해 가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유튜브가 생겨버렸네. 목표가 원래 건설회사랑 6W를 좀 운영하고 장비를 좀 많이 굴려보는 목표로 가고 있다가 유튜브가 생겨서 그냥 방향을 틀었습니다. 지금은 유튜브 열심히 하겠습니다. 유튜브도 시작한 김에 일단은 100만까지 가봐야죠. 뭐 될진 모르겠지만 목표를 크게 잡아야지 그래도 어느 정도 도달했을 때 그 도달치가 기대치 이상이지 않을까요? 항상 저는 목표를 크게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이루지 못하더라도 뭐 그 금방이라도 가보겠죠? 그렇게 지금까지 온 게 10년이 넘었네요. 뭐 지금 당장 떠오르는 거는 10년 동안 쭉 봐왔는데 일단은 돈을 못 법니다. 월급쟁이여도 진짜 본인이 꾸준히 성실하게 저금하지 않는 이상 돈을 못 벌어요. 차라리 월급쟁이가 낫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월급쟁이는 그래도 일 안 해도 돈은 꾸준히 들어옵니다. 막 겨울이나 비수기, 장마철 그냥 놀 때 월급은 줘요, 사장이. 왜냐면 일 많을 때 부려먹어야 되니까. 반면에 일 많을 때 돈을 더 안 줘요. 물론 더 잘 챙겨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월급이 정해져 300으로 정해져 있으면 그 플러스 마이너스 선이지 안정적이죠. 근데 이제 차주가 되면 리스크가 많이 따릅니다. 근데 생각보다 리스크가 좀 많아. 거의 51대 49 법칙, 장점이 51이어서 단점이 49여서 그 하나 차이로 그냥 하는 것 같아.
딱 먹고 사는 정도? 실제로 예전에는 진짜 정비기사님 분들 중에 돈 버신 분들이 계시고, 그 인식이 지금 현대사회까지 올라온 거예요. 저 굴삭기 탄다 그러면 돈 많이 버시네요 소리를 먼저 듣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돈 많이 버시네요 먼저 들어요. 또 그 돈 많이 버는 줄 알고 진입하시는 분들도 많고, 들어왔다가 이제 처음에는 경력 쌓을 때 무보수 저임금이다 보니까 거기서 못 버티고 나가고, 현장에서 일 못한다고 욕먹고 사람들이 막 갈구니까 또 그거 못 참고 나오고, 돈 버는 거야 힘들 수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힘들면, 강조드리지만 사람이 힘들면 진짜 힘들어요. 와, 씨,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안 그래도 돈 버는 게 힘든데 사람도 힘들게 하면은 이게 뭐 방법이 없어. 돈이야 뭐 돈을 벌기 위해서 참는다고 하지만 사람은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될까봐 진입을 하면, 물론 하기 나름이에요. 본인 하기 나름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진짜 돈 잘 벌 수도 있어요. 자기가 잘 헤쳐나가갖고 거래처 잘 운영해갖고 하는데, 아무리 날고 기어도 건설 경기를 너무 타요. 이거 이 굴삭기 계통이. 그래서 올해는 진짜 일이 많아서 돈을 바짝 벌어놨어. 오, 돈 많이 벌었다. 근데 다음에 어떨지 몰라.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 변수가 너무 커요. 작년에는 돈 많이 벌었어. 올해도 그렇게 할 줄 알았는데 작년에 번 걸 갖다 다 메꾸면서 다 씁니다, 돈을. <laughs> 그 월급쟁이보단 조금 나아요. 어쨌든 먹고 사는 정도는 됩니다. 근데 진짜 돈을 벌어야지라는 기대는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현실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장비 갖고 돈 벌어야지라는 것보다 만약에 월급쟁이 생활이 좀 자기는 안 맞는다 싶으신 분들은, 근데 굴삭기를 계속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차주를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자기는 그냥 굴삭기 타면서 그냥 안정적이게 월급쟁이로 기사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월급쟁이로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뭐든지 뭐 식당이든 어떤 사업을 하던 간에 high risk high return이잖아요. 사업 난이도 중에 식당이 제일 1순위로 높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사람도 상대해야 되지, 경기 안 좋으면은 장사도 안 되지, 비 오는 날에도 안 되지, 뭐 음식을 어떤 거에 파냐에 따라서 겨울철 여름철 또 장사 되고 안 되고 이런 것도 많지, 가족들 다 힘들지, 직원만 쓰자니 또 사장이 없으면 또 돌아가지도 않지, 직원들 월급 줘야 되지, 세금 내야 되지. 아우, 이게 식당이 제일 빡센 거 인정입니다. 그분들 앞에서는 제가 아우 배부른 소리 하고 있나 소리 할 수 있지만, 저희 업계로만 비교해보면 그냥 월급쟁이냐 차주냐로 비교해보면 이렇게 월급쟁이보단 드라마틱하게 많이 벌진 않습니다. 뭐 하루 60만 원 버네, 70만 원 버네, 80만 원 버네, 그럼 돈 많이 버는 거 아니야 이럴 수 있는데 1년으로 늙어보면은 거의 또이또이 하거나 조금 더 낫으면 안다. 저희가 또 장비도 유지해야 되고 기본 생활을 유지하고 이렇게 사는 거가 좀 누군가한테는 그게 돈 많이 버는 걸 수도 있지만, 그 기준이 돈 많이 벌고가 기준이 다르지만 이제 왕창 돈 많이 벌어야지 하는 기대는 비추천드립니다. 경기를 너무 타고, 그리고 너무 지금 건설 경기가 안 좋습니다. 깨달은 게 한 가지 있다면 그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현장에서 일만 잘하면은 장땡입니다. 얘가 나이가 어리든 어떻든 간에 어쨌든 우리 굴삭기는 그 현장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부르는 거란 말이에요. 그 문제만 해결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평가를 저희가 일을 하다 보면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 평가를 한단 말이에요. 소장님이나 반장님이나 이제 장비기사 얘기를 해요. 밥 먹으면서나 나중에 장비 또 부를 때, 아, 저 기사는 일은 서툰데 그래도 성실하게 하라는 대로 잘해, 고집 안 부리고 잘해, 이렇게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일만 잘해도 일단 기본적으로 디폴트가 돼야겠죠. 일 잘하는 거는. 그때 그러면은 좋지만 또 일 잘하는데 고집 부려서도 싫어하고, 뭐 일 잘하는데 뭐 싸가지 없으면 또 싫어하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통틀어서 그냥 일단 일만 잘하면 장땡이야. 그것만 해결해주면 돼. 그 사람들 입장에서 결과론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굴삭기를 부른 거면 굴삭기 기사가 그 문제만 해결해주면 장땡입니다. 걔가 1년을 탔든 2년을 탔든 나이가 어리든 많든 이제 그 속에서도 우리가 경쟁하려면 나만의 뭔가를 가지고 있어야겠죠. 뭐 저처럼 유튜브를 하든지 아니면 대부분 기사들이 5시 넘어서 그냥 휙 가더라 이러면 그냥 뭐 5시 10분이나 20분까지 군말 없이 그냥 서비스 해주면은 저 친구는 끝까지 열심히 잘해주더라 하면서 나중에 또 부를 수도 있는 거고, 식당에서 단골분들 서비스 해듯이 서비스로 뭐 좀 더 주고 더 주고 하듯이, 아니면 신생 개업한 데 서비스 이벤트나 이런 거 하듯이 우리도 그 정도 서비스는 있으면 나중엔 또 불러주시더라고요. 근데 일을 못하면은 진짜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일은 못하지만 뭐 싹싹하게 잘해. 회사 입장에서는 그 굴삭기를 불러 쓴 건설회사나 현장 입장에서는 뭐 학원도 아니고 못하는 애 데려다가 자기 스트레스 받으면서 쓸 이유가 없죠. 아무리 처음에 싹싹하고 자기네들 부리기 편해도 그게 좀 한계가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아무리 일 잘해도 뒤에서 뒷돈 주고 어디 식당 가서 술 먹이고 이렇게 해서 영업하고 들어오신 분들 못 이깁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거 좋아하는 현장이 있으면 얘 아무리 잘하고 나오고 잘하고 있는데 다음날 바로 잘리고 다른 차 들어올 수도 있어요. 뭐 어떻게 그 사람도 그거 실력인데 뭐 그 방법을 쓰고 영업을 한 거예요. 저도 저만의 방법을 쓰면서 영업을 해야죠. 그러니까 그걸 찾아야 돼. 마냥 일 주는 것만 받아먹다가 굶어 죽겠더라고. 일 주는 형님들이나 일 주는 소장님들도 일이 남거나 많아야지 저한테 오거나 이렇게 일 받아만 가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일을 받아만 가면은 굶어 죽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뭐 깨달은 것 중 하나인데 그분들이 남아야지 그 일이 나한테 오고 나도 갈 수 있는데 건설 현장이나 소장님들한테 다이렉트로 일을 받아서 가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생존 때문에 좀 이것저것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건설 경기는 점점 어려워지니까 다른 방법을 또 찾아야 하는 것도 좀 깨달은 것 같아요. 물론 유튜브 쪽으로 앞으로 더 하겠지만 여러분들도 굴삭기 말고 다른 돈벌이 단돈 1,000원 10,000원 벌더라도 굴삭기가 망해도 먹고 살 거를 좀 준비를 해놓는 걸 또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현장에서 마음가짐 자체가 달라요. 왜냐면 현장에서 뭐 갑질을 해도 우리가 의뢰 입장에는 안 설 수 있어요. 서로 갑일 수가 있어. 야, 너 똑바로 안 해도 뭐 그렇게 하다가 내일부터 나오지 마. 그럼 아, 알겠어요. 안 나와. 내일부터 진짜 안 나와요. 그럼 저는 유튜브 하면 되거든요. 집에 가서 유튜브 촬영하면 돼. 그 안 끌려, 현장에서 안 끌려다녀서 좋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그러니까 일이 더 들어오는 것 같아 지금. 아, 조사장 장마철에 불러놓고 일 너무 못 시키는데 내가 너 혹시 미안하다 그러니까 아, 안 시켜줘도 된다고, 나 유튜브 하면 된다고 <laughs> 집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아, 그래도 자기 막 채워줘야 되겠대. 그래서 막 뿌레카질이라도 하고 폐기물이라도 싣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아무튼 대체 수익이 생기니까 좀 현장에 안 끌려다니더라고. 예전에는 아, 조사장 노래방 가자, 조사장 뭐 골프 치러 가자. 저 너무 싫었어요. 왜냐면 골프도 싫어하고 노래방 이런 데도 싫어하고, 아, 그냥 술 먹는 것도 솔직히 좀 많이는 못 먹어요. 근데 현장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엄청 먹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 다 안 가요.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 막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해서 좋아요, 진짜. 그냥 유튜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이 더 들어와 또. 아씨, 지금 뭐 너무 제 자랑만 한 것 같은데. 하여튼 좀 대체 수익을 만들어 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래저래 안 끌려다닐 수가 있어. 내 마음대로 어디 저는 억압돼 있고 이런 거 되게 싫어하는 스타일이어갖고 그냥 내가 선택하고 내가 책임지면 안 되나? 약간 그냥 이런 느낌? 다른 부수익을 준비를 조금씩 해두는 걸 추천드려요. 언제 망할지 모르는 사업들도 많고 굴삭기도 언젠가는 진짜 어려울 때가 오겠죠? 거기에 대해서 대처를 해야겠죠. 겨울철에 일이 없는 거는 지역마다 다르지 않나요? 지역마다 다르다기보단 장비 기종마다 달라요. 약간 6W나 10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겨울철에 일거리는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평균적으로 모든 굴착기가 겨울철이나 여름 장마철에는 일이 없습니다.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토목 일을 중심으로 거의 8, 90%가 토목 일을 하기 때문에 토목은 대묘기라거나 뭘 만들거나 이러면 흙이 묻거나 땅이 얼어버리면 다 하자예요. 그래서 <laughs> 겨울 공사가 더 많이 들어가, 품이. 적자 날 바에 차라리 봄에 공사 일시정지 해놓고 그냥 봄철에 하는 게 훨씬 몇 배가 더 이득입니다. 겨울철이나 장마철 하면 이게 시공을 할 때 품도 더 들 뿐더러 능률도 안 나고, 그리고 나중에 하자 생기는 이 리스크 세 개를 다 감당해야 돼. 그러면서까지 만약에 진짜 기간이 급하다, 단축 빨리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은 그 품이 들더라도 FM대로 하죠. 뭐 공구리를 말리더라도 밤새도록 그 천막 덮어놓고 그 뭐야 드라이기, 그 공업용 드라이기 있어요, 큰 거. 그거 하루 종일 켜놓고 양생시키고, 그 벌써 얼마예요 그거만. 겨울철에 공구리 친 거 균열 생겨서 막 그 여러분들 아파트 같은 거 볼 때 만약에 본인이 분양받은 아파트 같은 거 볼 때 겨울철에 공구리 치는지 여름에 치는지를 잘 보세요. 그리고 거기에 따라 공구리 색깔 자체가 틀려요. 아파트 겨울에 친 것들은 색칠하기 전에 보면은 시꺼매. 저도 뭐 아파트 현장 10년 동안 많이 다녀보면서 본 거지만 좀 겨울철에 타설하는 아파트는 개인적으로 비추드립니다. 몇몇 아파트에 이제 하자 접수 들어온 거 보면, 그런 겨울철에 친 아파트 보면 하자 접수 들어오는 거 보면 집이 육각형인데도 있어. 방 하나가 육각형이야. <laughs> 그거 어떻게 보수해 줄 거야 그거를. 뭐 어떻게 할 거야. 집이 육각형이 됐는데. 겨울철에 레미콘 타설한 아파트는 개인적으로 비추드려요. 물론 그게 뭐 지금은 워낙 아파트 그거 하는 게 빡세갖고 겨울에도 안 칠 거야 아마. 철근도 엄청 많이 놓을 거고 지금 뭐 기준이 엄청 빡세더라 그러더라고. 뭐 장비기사가 이렇게 쉴 때 저는 장비는 장비만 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진짜 좀 바쁠 때 내려서 도와줄 수는 있는데 그걸 좀 당연하게 생각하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장비기사가 좀 쉬고 있는다고 야 내려서 이거 옮겨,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 눈치 보이더라도 그냥 푹 쉬고 있다가 내 할 일만 열심히 확실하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뭐 귀 모으고 있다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려서 야 너 할 거 없으면 이거 옮겨, 내가 굴삭기 타러 왔지 데모도 하러 온 건 아니고 노가다 하러 온 건 아니잖아. 그래서 대놓고는 제가 반장님들 그렇게 시키는 반장님들이나 거래처한테 그렇게 얘기 못하고, 사실 제가 해주고 싶어도 못 해드린다. 지금 제가 허리 수술하지 않았냐, 알지 않냐, 나 무거운 거 못 든다 이러고 말하세요. 만약에 저도 초보 때는 내려서 열심히 해주고 레기질 해주고 삽질 도와주고 막 물건 옮겨주고 이랬거든요. 근데 그게 두 가지가 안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게 데미지가 나한테 쌓여갖고 결국엔 내가 병들어요. 허리 디스크 오고 진짜 그런다니까요. 물론 장비를 타고서 직업병이 오는 것도 있지만 다칠 수가 있어요. 내려서 그거 도와주다 그러면 뭐 나만 손해잖아. 나중에 다쳐서 뭐 산재해주세요 이러면 야 누가 뭐 도와달라 그랬어? 이 소리 듣는다니까 또. 첫 번째는 일단 내가 손해고, 두 번째는 괜히 거래처 뺏는다는 소리 듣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을 받아서 갔어. 형님들한테 일을 받아서 갔어. 그 형님이 지나가더거나 아니면 알게 모르게 들었어. 아, 그 장비기사 열심히 한다고 뭐 내려서 삽질도 해주고 막 너무 열심히 해준다고 그 기사만 불러달라고. 아, 좋아요, 제가 그 기사 보내드릴까요? 이러다 뒤에서는 이제 야, 그 새끼 가갖고 열심히 해갖고 내 거래처 뺐더라 이런 소리 들어요. 너무 또 열심히 해주면 안 돼. 그리고 장비 불러 쓰시는 분들도 이 점 고려해갖고 너무 삽질 내려서 도와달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되게 곤란해. 물론 적당히 봐갖고 적절하게 내려갖고 이렇게 도와주는 건 되는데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또 그렇다고 또 내가 또 너무 또 열심히 해줄 필요 없고, 저희는 그냥 굴삭기 열심히 타주면 돼요. 터파기 해달라는 거 정확하게 해갖고 터파기 해주고, 사람들이 좀 더 편할까 생각해갖고 조금 더 편하게 해주고, 미리미리 다음 공정 준비해놓고 갖다 놓고 갖다 놓고 대메우기 하고 대메우기 하고, 터파기 하더라도 나중에 뭐 레미콘 들어온다 그러면은 레미콘 자리 고려해갖고 터파기한 흙 놔두고, 몽골이 타설할 거 생각하고 터파기 하고, 차가 지나다니는 거 생각하고 흙을 놔두고, 이렇게 한 번에 그냥 이런 것만 해줘도 장비가 낼 수 있는 능률이 사람의 몇 배, 몇백 배잖아요. 몇백 배 내주고 5분 10분 쉬는 것도 현장에서 굉장히 뭐라 하는 데가 있어요. 물론 모든 현장이 다 그러는 건 아닌데, 야, 장비 30초 쉬든 1분을 쉬든 그 싫어하는 현장들이 있어. 장비 노는 꼴 못, 쉬는 꼴을 못 보는 현장이 있다니까. 아니 우리도 사람이라고. <laughs> 가만히 앉아서 레버 까딱까딱 한다고 이게 쉬워 보이는데 우리도 사람이야. 이거 힘들어. 신경 써야 되지. 레바로 이거 나라시 겁나 하면은 막 어깨 아프오지. 아우 막 돌아버리지. 이 뇌가 에너지가 제일 많이 쓰는 거 아시죠? 앉아갖고 이게 신경 쓰이는 게, 아, 이게 진짜 장난 아닙니다. 초보 때 바짝 긴장돼 있거든요, 몸이. 근데 거기에 초보야. 긴장하면서 막 이래. 뇌 막 신경 겁나 쓰면서 막 이래. 막 사고 날까봐 천천히 막 하다가 이제 일 끝나고 집 가면 긴장이 확 풀리면서 막 어깨 아파오고 막 노가다를 해서 몸 근육이 찌뿌둥하고 이러면 몰라. 근데 막 사람이 뭐라 그런 거 스트레스 받아온 거랑 이런 게 집에서 확 몰려옵니다. 물론 밖에서 이 더운 날 삽질하시는 분들이 훨씬 힘드시겠지만 저희는 그나마 에어컨 틀면서 여긴 있지만 정신적으로 이제 집 가면 좀 정신적으로 많이 더 피폐해지는 것 같아. 몸도 좀 많이 처져요. 그냥 하루 종일 앉아있다가 집에 가서 이게 뭐 하려고 그러면 뭐 안 돼. 우리 진짜 하루 종일 앉아있거든요. 8시간 내내 앉아있는데 뭐 많게는 10시간, 9시간, 10시간 이렇게 앉아있잖아요. 따지고 보면 점심때나 내려와서 하고 일하는 동안 앉아만 있는데 여러분 4시간 동안 어디 앉아있어봐요. 그나마 뭐 업무 보시는 분들 10분씩이라도 뭐 커피 마시고 오고 뭐 잠깐 피곤하면 뭐 잠깐 내렸다가 했다가 할 수도 있고, 근데 우리는 바쁘면 내릴 시간도 없고 오줌 쌀 시간도 없습니다. 그냥 다 앉아있는 거야 그냥 하루 종일. <laughs> 여기서 오는 이제 많은 직업병들, 비뇨기관 쪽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많이 앉아있으면서 오는 여러 병들도 옵니다. 직업병, 어깨, 목, 허리 디스크 뭐 이런 건 기본이고, 뭐 귀도 엔진 소리 지금 이 소리가 이게 귀가 어느 순간에 그냥 얘도 데미지를 계속 맞고 있는 거야. 뭐 돈 하루 60만원, 70만원, 한 달에 1000만원 이렇게 벌면 뭐하나 싶기도 합니다. 최근에 작년 11월인가 제가 허리 디스크 수술을 했거든요. 거기 한 일주일 동안 입원해 있으면서 느낀 게 그런 겁니다. 딱, 아, 이게 해가지고 뭐하나. 일도 못하고. 그 이후로는 조금 이제 그냥 너무 욕심이라고 하기보단 그냥 몸 생각을 좀 하는 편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운동은 클라이밍이랑 자전거 타기랑 풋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몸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제가 장비하면서 깨달은 게 되겠네요. 몸 관리는 그냥 필수입니다. 필수. 걷기라도 하세요. 걷기라도.